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6년 동안 남다른 독창성과 아이디어로 세계 최고의 발명왕이 되신 발명의 달인 재탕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세계 최고의 발명가십니다.
네.
그 선생님 그 만드신 그 발명품들이 한 몇 가지 정도 되나요?
한 17,000여 가지 되죠.
오, 17,000여 가지요. 근데 더더욱 놀라운 것은 선생님이 만드신 그 발명품들이 다 특허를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다행히도 100% 다 특허를 받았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몇 작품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요즘 어린이들이 포크하고 수저를 이렇게 같이 쓰기 좀 힘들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개발을 하나 했어요.
아, 그 선생님이 만드신 그 포크하고 숟가락 그 같이 되는
네, 요겁니다. 요거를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알고 있는 그 숟가락 포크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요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요거죠, 요거죠, 요거죠.
아, 요거하고 최종까지 경합을 벌이다가 결국에 제게 채택이 됐어요.
네. 네. 아, 이게 채택이 됐다고요?
네, 채택이 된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아, 네.
예, 요거는 이 건더기를 찍으면서 국물이 떠집니다.
예. 네.
예, 예, 놀랄 필요 없어요.
예.
예, 요거, 예, 요때 기립박수를 받았어요, 제가.
네.
예, 그렇죠.
아.
네.
이거 어떻게 먹습니까?
아, 저는 어묵 싫어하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 다른 제품 또 뭐가 있습니까?
아, 제가 이 교육부 장관한테 표창까지 받은 작품인데, 예, 이 볼펜들 보면 3색, 4색, 예, 많아야 한 8색 볼펜 있잖아요.
네. 아, 표창이요? 네. 그쵸. 많아야 뭐 팔색이죠.
예, 제가 개발한 볼펜 백색 볼펜 있습니다.
네. 네. 백색 볼펜이요?
예, 백색 볼펜. 예, 요겁니다. 요거, 예, 요게 정부에서 제가 140억 지원을 받아가지고, 예, 예, 공학 박사 3명하고 같이 개발을 했는데 89개째에서 박사 1명이 관뒀습니다.
140억이요? 네. 왜요?
아, 이 끼우기가 너무 힘들다고, 예, 관뒀어요.
예. 선생님, 근데 저는 시중에서 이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아, 당연하죠. 한정 판매니까.
한정 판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제품, 작품 또 뭐 있습니까?
아, 세계 주부협회에서 예, 대찬사를 받았어요.
세계 주부협회?
미 항공우주국하고 공동 개발한 건데, 예, 예.
네네. 아, 나사랑요.
인공지능 로봇 청소기. 예, 예, 예.
인공지능 로봇 청소기. 그거 알죠? 그 주부들한테 엄청 있는 그 인기 있는 그거 아니.
요거 개발했어요. 요거가 잠시만요.
이게 작동이 됩니까, 이게?
요거, 예, 요게 사람의 말을 다 알아듣습니다. 그게 사람의 말을 다 알아들어요.
네, 그렇습니까?
자, 한번 가보세요.
네.
안방, 안방, 발음을 정확히 해줘야 돼. 안방.
아, 입력 들어갑니다, 지금. 입력 들어가요. 지금 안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예, 안방으로. 요거 하나 가지고 뭐, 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기 싫어? 그러면 가만히 있어. 조심하고. 자. <laughs>
선생님, 왜 이렇게 웃으십니까? 예?
네?
뭐 본인 생각해도 웃깁니까?
아닙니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뭐, 아니, 왜 그러십니까?
네.
아니, 저는 웃는 게 다른 이유가 있어요. 저는 굉장히 기뻐요.
왜 기쁩니까?
이 돈방석에 앉을 걸 생각하니까 굉장히 기쁩니다.
아, 이걸로 돈방석에 앉는다고요?
예. 저는 뭐 인생 끝났습니다, 이제.
네.
예.
선생님, 근데 이게 청소가 됩니까, 이게?
요거 세대 가지면 63빌딩 싹 닦아요.
이거 세대로요?
네.
여기 높이 있는데, 그런 데는 청소 어떻게 합니까?
아, 제 날개를 안 갖고 왔는데 날개 달면은 이게 날라가지고 위에 거미줄 싹 닦아냅니다.
네. 네.
예, 이 우주괴물도 물리치고.
뭐요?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바라만 보고 있어도 기뻐요, 이거.
네. 알겠습니다. 다음 제품 뭐 있습니까?
다기능 생활 복합기라고.
다기능 생활 복합기요?
예, 제가 이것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발명가로서 시작을 했죠.
네. 그거 한번 보도록 하죠.
예, 다기능 생활 복합기 요겁니다.
네. 네.
요거 하나 가지면 저는 뭐 여행 가방 안 들고 다녀요. 요거 그냥 하나만 딱 들고 가면 다 끝납니다. 없는 거 없지 않습니까? 요거 세면도구 이쪽에 있고요. 예, 면도도 할 수도 있고 이쪽에 뭐.
네. 이거 어떻게 만든 겁니까?
내가 그거 알려주면 당신도 발명가 되게 안 알려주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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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되죠.
아, 그렇습니까? 뭐 다른 기능 또 뭐 있습니까?
뭐 화장지 빼서 코도 풀을 수도 있고, 예, 뭐 라이터 이거.
예. 나. 어어어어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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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이때 물을 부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기도 기가 막히죠, 이거. 예, 예, 목 탈 때 물도 마실 수 있고, 예, 뭐 계산기도 있고 사무용품, 예, 기가 막, 예, 계산기 있습니다.
앞에 계산기 있네요. 너 몇 대 맞을 것 같냐?
가만히 있어보자. 아까 우주괴물 얘기한 것까지 해가지고, 한 대.
나가. 너 뭐야?
선생님께서 빨리 다니라고 만들어 주신 겁니다.
뭘 빨리 달려, 빨리 달리긴.